범띠분들은 조금만 유연하게 가셨으면 좋겠어요. 진짜 조금만. 왜냐면 성격이 너무 곧고 강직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유연함이 부족하세요. 그렇기 때문에 조금 유연하게 좀 가시고 남의 말에도 조금 귀 기울여 주시고 좀 이렇게 부드럽게 좀 이렇게 유연하게 가신다면은 좀 무탈할 것 같습니다. 네, 다른 거 없습니다. 유연하게 좀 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해천당의 이도령입니다.
네, 오늘 주제는요.
네.
2025년 74년생 52세 범띠 운세 알아볼 건데요.
네.
우선 시작하기 앞서서 범띠분들은 좀 올해 좀 어떤 한 해를 좀 보내시게 될까요?
네, 올해 범띠분들은요, 네, 갑인생 범띠분들은 좀 사람 관계에 있어서 조금 이렇게 좀 노력을 많이 하셔야 되고 힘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올해 전체적인 금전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조금 고락을 겪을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람 수에 있어서 조금 많이 부딪히는 수가 생길 것 같습니다. 네, 좀 좋은 쪽으로 얘기해 주고 싶지만은 전체적으로 이 52세 갑인생 분들은요, 사람과의 구설과 시비 이런 부분에서 조금 많이 생길 것 같고, 그리고 뜻하지 않게 이렇게 손재수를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네, 내가 뭐 특별히 뭐 사고 친 것도 아닌데 갑자기 어느 순간 갑자기 뭐 잃어버린다든지 누구의 뭐 때문에 이런 식으로 관계로 인해서 이렇게 또 돈이 나간다든지 이런 부분에 좀 고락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.
음,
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조금 조심하시고, 올해 같은 경우는 그냥 내 자리를 지키고 그냥 묵묵히 그냥 일만 좀 이렇게 하시면서 이렇게 좀 평탄하게 좀 가셨으면 좋겠어요. 어디 멀리 여행을 간다든지 어디 멀리 나가는 것은 좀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조금 네, 참고하시고 좀 노력하시면서 그냥 내 자리를 지키면서 올 한 해 좀 무탈하게 좀 평탄하게 좀 가셨으면 좋겠어요.
그 52세 범띠분들은 좀 어떤 성향과 어떤 성격이 좀 있으세요?
네, 52세 갑인생 분들이요, 되게 고드세요.
음,
네, 그리고 이 자수성가신 분도 많으시고, 그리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 있어서 네, 반드시 해내야 된다는 이런 좀 네, 강박관념 이런 것도 좀 있으시고, 좀 이렇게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서 되게 꿋꿋하게 예, 이렇게 밀고 나가시는 그런 우직함도 있어요.
음, 음,
그러다 보니까 사람들 관계에 있어서 이렇게 뭐 내가 하는 일에서 조금 방해를 한다든지, 내가 이렇게 말하는 거에서 뭐 토를 단다든지 이런 부분에서 좀 싸움이 많이 일어나고 좀 이렇게 부딪히는 수준이 많아요.
음,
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좀 사람 수준에서 좀 뭐 이런 말 저런 말 듣더라도 조금 참고 넘어가시고 좀 이렇게 지내신다면은 좀 무탈할 것 같습니다.
음,
네, 범띠분들이 네, 자수성가들이 많습니다.
음.
그리고 우직하고 네, 고든 성격들을 많이 지녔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여유롭게 좀 부드럽게 좀 이렇게 유연하게 좀 가신다면은 별탈 없이 무탈하게 올해는 좀 잘 지나갈 것 같습니다.
그러면 재물운이나 금전운, 뭐 문서운 이런 쪽으로 좀 보이시는 건 좀 없으실까요?
아, 그렇죠. 올해는 근데 범띠분들한테 조금 이렇게 갑인생 범띠분들한테 좀 이렇게 좋은 얘기를 해드리고 싶지만 올해 금전에 있어서 조금 어렵다. 네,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음,
금전에 있어서 좀 올해 좋지가 못해요.
음,
네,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네, 좀 이렇게 자기 자리를 좀 잘 지키고 좀 무탈하게 좀 가셔야지 그나마 금전을 지키는 게 버는 게 되겠습니다.
음. 그 52세 그 범띠분들이 그래도 혼자 지내시는 분들 좀 있으실 것 같아요.
네.
그 좋은 인연이나 귀인운은 좀 안 보이실까요?
네, 올해 네, 범띠분들은 사람 관계로 인해서 조금 부딪히는 수준이 많지 귀인이 들어오거나 뭐 나를 뭐 도와준다거나 그런 부분은 조금 어렵습니다.
네. 네. 음, 음,
그렇기 때문에 뭐 인연운에 있어서도 뭐 연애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요 좀 네, 어렵다고 봐요, 이분들은. 그리고 좀 52세 갑인생 분들이 되게 좀 외로운 분들이 많아요. 왜냐면 내가 할 일에 있어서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있어서 너무 이렇게 가다 보니까 좀 인연수, 연애 이런 부분에서 조금 외로운 수준이 좀 된다.
음.
예, 이렇게 좀 보기 때문에 네, 외로운 분이 좀 많다.
그래서 그러면 올해 좀 가장 조심해야 될 부분은 좀 어떤 부분이 좀 있을까요? 그럼 예를 들어서 뭐 건강이나 뭐 재물이라든지 뭐 인간관계라든지 뭐 여러 가지가 많잖아요. 좀 어떤 부분을 좀 특별히 좀 주의를 해야 될까요?
네, 범띠분들은요, 뭐 건강도 그래도 네, 이분들이 자기 관리가 되게 잘 되시는 분들이에요. 자기 관리도 잘하기 때문에 건강 문제에서도 저는 크게 문제가 없다 보고요.
음,
그리고 하고자 하는 일에도 너무 이렇게 질주하다 보니까 뭐 내 주변 사람들이라든지 또는 뭐 이렇게 인연이 있어서 연애에 있어서 조금 이렇게 애정이 조금 낮다 보니 네, 좀 이렇게 혼자 이혼을 하신 분도 많으시고 외로워 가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
음, 음,
네, 그렇지만 이분들이 올해에서 조심하셔야 될 것들은 인연수입니다. 인연수. 사람으로 인해서 들어오는 수에서도 조금 삐걱거리거나 좀 트러블이 있거나 그럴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있어서도 좀 사람들과의 부딪힘이라든지 좀 구설, 시비 이런 부분에서 조금 휘말릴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하셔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어요.
음, 음. 그 올해 그 52세 범띠분들이 좀 이동 변동수는 좀 안 보이시나요?
네, 올해 같은 경우는 이동이나 이렇게 변동을 좀 가지시면은 좋지 못합니다.
음,
한 자리를 지키시고 좀 꾸준하게 그냥 이렇게 다니시고 한 자리 머물러 계시는 게 지키는 겁니다.
음, 음.
올해 범띠분들은 네, 뭔가 이동을 하거나 변동을 크게 준다거나 뭐 새로운 사업이나 이런 도모를 한다면 조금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올해는 좀 자리를 지키고 좀 묵묵히 좀 기다리셨다가 그 다음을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러면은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은 그 뭐 직장을 뭐 이직이라든지 사업이라고 하면 그 자리에서 계속 계시는 것도 좋겠네요.
네, 올해는 자리를 지키는 게 좋습니다.
네. 아, 그러면 가족이나 자녀 문제로는 좀 신경 써야 될 부분 좀 있나요?
네, 갑인생 범띠분들은요, 자녀와에 있어서 부분에서는 조금 네, 애정도가 조금 낮다고 봅니다. 네, 왜냐하면 조금 이 갑인생 분들은 자기의 위주대로 좀 이렇게 살아가시고 좀 주관이 너무 강하시다 보니까 자녀라든지 배우자에 있어서 좀 이런 관계에 있어서 좀 소홀할 수가 있어요.
음,
그리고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에 있어서 먼저이기 때문에 네, 좀 그런 이제 가족의 이런 부분에서는 조금 애정도가 좀 낮다고 봐요.
음,
그렇기 때문에 조금 그런 부분에도 힘쓰시고 좀 이렇게 좀 가정을 한번 되돌아보고 그리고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을 좀 이렇게 지키고자 이렇게 좀 가신다면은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.
음. 아, 54년생, 52세 범띠분들이 올해 꼭 해서는 좀 안 되는 행동들이 있다면 좀 어떤 것들이 있어요?
네. 네, 올해 갑인생 범띠분들은요, 좀 이제 잦은 술자리라든지 이런 자리는 조금 멀리 하시는 게 좋고요. 네, 왜냐면 구설과 사람 구설 시비수가 좀 많이 붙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인해서 조금 그런 자리라든지 사람과 많이 모이는 자리라든지 이런 부분은 조금 자제하시고, 그리고 술이라는 부분에 있어서도 조금 적게 드시고 좀 이렇게 인간관계에 있어서 조금 조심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런 자리를 조금 자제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이분들 같은 경우는요, 도박이라든지 이런 데 절대 빠지시면 안 돼요. 이분들은 자존심이 되게 세기 때문에 도박이라든지 투자 이런 데 빠져들게 되면은 헤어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.
음,
그렇기 때문에 이런 도박이라든지 투자 이 부분에서는 조금만 자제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마지막으로 그 범띠분들에게 그래도 좀 50대시면 좀 이제 인생에 좀 고민이 좀 많은 나이신 것 같아요.
네네, 그렇죠.
좀 마음을 좀 어떻게 다스리는 게 좀 좋을까요?
네, 범띠분들은요, 어차피 저도 사람이고 뭐 점으로 보고도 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보지만은 범띠분들은 조금만 유연하게 가셨으면 좋겠어요. 진짜 조금만. 왜냐면 성격이 너무 곧고 강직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유연함이 부족하세요. 그렇기 때문에 조금 유연하게 좀 가시고 남의 말에도 조금 귀 기울여 주시고 좀 이렇게 부드럽게 좀 이렇게 유연하게 가신다면은 좀 무탈할 것 같습니다.
음, 음,
네, 다른 거 없습니다. 유연하게 좀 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.
마지막으로 그 범띠분들에게 좀 한마디 해주실 게 있다면 좀.
범띠분들은요, 올해 그래도 뭐 이렇게 투자라든지 도박 이런 건 좀 안 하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인간관계에 있어서 조금만 노력하시고, 그리고 뭐 잦은 자리라든지 뭐 술자리라든지 이런 여러 자리에 있어서 조금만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범띠분들은 올해 하고자 하는 일에 있어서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, 네, 묵묵히 조금 자리를 지켜나가시고 그렇게 하신다면은 별탈 없이 무탈하게 잘 넘어갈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 네, 오늘 여기서 좀 마무리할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